이게 북한 사람들이 한국말 쓰잖아요. 어디서 티가 나냐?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면 다 티가 나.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아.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과 북이 통일되는 그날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면 통일되었을 때 평양시장으로 영원히 영원히 당선될 것입니다. 영원하라. 어서 날래날래 눌러주시라요. 반갑습니다.
북한 방송하면 뭐가 떠올라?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수소탄 시험 완전 성공.
근데 북한의 아나운서들은 뭐든지 전투적으로 뭐든지 이게 고급지게 하는 예. 그러니까 오늘은 뭐 일광서울병원에 현지 어, 취재차 나왔습니다. 어, 조아라 기자 나오십시오. 거기 상황 어떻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라 이 뉴스 진행하는 분들은 장군님께서는 오늘도 현지 지도의 길에서 너무나도 그래서 우리 장군님께서는 인민들에게 이 밥에 고깃국을 먹인다. 그러니까 약간 굳고 감정을 좀 몰입하는.
아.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우리 당과 인민의 위대한 용도자이시며 전설적 용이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근데 이 발성을 배우시는 거예요? 왜 보면은 모든 게 그 바이브레이션이 많으면 감정이 들어간다고 하잖아요.
맞죠?
근데 북한 분들 보면은 그 우리 원장님도 그렇고 모든 단어 하나하나가 전부 바이브레이션이 다 있는 것 같아.
어, 그래요.
네.
어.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이, 이거 부르는데 한국의 창법은 그거 넣지 말아요. 아무리 우겨봐도 어쩔 수 없네.
음.
이게 약간 뭐게 이게 딱딱 끊으라다.
담백하게 그냥, 예, 없이.
어, 근데 우리는 아무리 우겨봐도
모든 게 다 있어, 이게 다. 그 아까 아나운서처럼 할 때도 그 이제 뭐 우리 뭐 수령님 할 때도 우, 우리가 전부 다 바이브레이션이 있는 거야. 그거 어떻게 신기, 신기해 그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배워왔던 것 같아요.
어릴 때 어떻게 배워요? 동요는?
동요?
응. 어릴 때부터 배우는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장군님의 사랑 이야기. 이 나라는 민족의 나라. 지상낙원 펼쳐주셨네. 이게, 이게 어릴 때부터 그냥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국에서 이, 이 노래 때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근데 이게 어, 뭐지? 뭐지? 약간
아, 감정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말하는데.
무슨 뭐 꽃봉오리 방실 피어나라고 따사로운 품에 안아주시는 분은 김일성 원수님 고맙습니다. 김일성 원수님 고맙습니다.
근데 북한 노래 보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발라드 좀 좋은 옛날에 좀 한창 유행했던 발라드들이 다 애절한 거란 말이에요. 가사들이. 근데 북한은 그런 게 잘 없고 좀 밝아요.
아, 아.
그 대신 노래가 다.
소, 소리가
어, 소리, 그러니까 노래가 전부 이제 왜 메이저 마이너 하잖아요. 다 장조 노래, 그러니까 밝은 느낌의 노래? 그런 노래가 많아요. 그러니까 거의 뭐, 뭐 헤어졌다 아니면은 뭐 누가 죽어서 애절한 노래 그런 게 없는 것 같아. 가사들이.
거의 없어요. 다 장군님이 연섭, 연가요.
엮여서 그래, 그래서 엄- 전부 다 웃으면서 불러서 그런가 엄청 밝아.
다 장군님이. 근데 그리고 항상 웃게끔 해, 이게 항상.
어, 진짜. 그래서 우리도 말할 때 웃으면서 말하면은 밝아진다고 한단 말이야.
그 약간 장윤정의 노래, 그 초혼이라는 노래잖아요. 그런 이렇게 죽어가는 노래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살아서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무조건 웃으면 돼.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어, 항상 이렇게 웃으면, 북한은 항상 이렇게 웃으면서 해야 돼.
밝아져, 밝아져. <laughs>
근데 여기는 무조건 감정 몰입 때 살아서는, 예, 그러니까 거기는 무슨 슬픈 노래가 있으면 슬퍼도 약간 진짜 막 이거를 한국은 약간 감정 몰입을 할 때는 확 들어가고 아닐 땐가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여기서 약간 근데 북한식으로 말하 이 노래를 부른다면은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약간 무조건 강압적으로라도.
없어, 예. 음. 아. 이런 북한 사람들이 몸에 밴 습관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엄청나게 우리나라, 우리나라도 그렇게 끈기가 강하고 이런 나라잖아요. 훨씬 더 그게 느껴져. 모든 것에 다 열정을 쏟아붓게 만들고 있으니까 우린 쏟아부을 때 집중을 하잖아. 여기는 모든 것에 집중을 하는 것 같아. 하나하나 다.
거기 남조선이니까 내가 김정은인데 그 지금 조수아tv 나오는 그 좋아라.
살아남게끔.
야, 참 그 여성동지 마음에 든다. 야, 날래 날래 북한으로 빨리 비행기 타고 오든 땅굴로 오든 빨리 넘기라. 올 것 같은데 전화가.
아, 진짜요?
어.
근데 또, 이 찬양까지는 아닌데, 어, 보니까, 아, 이 마인드나 한국에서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업계에 갇혀져 있는 것 같아요.
역시 또 음대 출신이라 또 쪽집게 강의를 요렇게 또 깨알같이.
어, 이 표정 보고 내가, 와, 대단하다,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바꾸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게 북한 사람들이 한국말 쓰잖아요. 어디서 티가 나냐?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면 다 티가 나.
어,
그게 잘 안 고쳐지나 봐요. 어. 한국, 한국, 한국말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애들은 한국말 많이 배워가지고 북한 티가 전혀 안 나요.
음,
정말 전혀 안 나요. 근데 이런 애들이 노래방 가서 그러니까 몰랐어. 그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데 계속 안 부르고 있어. 노래방 가서 노래 안 부르는데 한국에다가 이 티가 날까 봐.
음.
근데 진짜 진짜 어쩔 수 없이 노래 부를 때 딱 티가 난 거야. 나도 아, 뭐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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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 노래방 티가 난대요.
아,
숨길 수가 없는 거지.
아.
북한에도 노래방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북한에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노래하면은 노래를 못 부르는 분들은 없.
거의 없어요.
아,
왜냐하면 이 설날 이월 십육일, 사월 십오일, 십이월 이십사일 이럴 때는 무조건 무조건 이 모든 주민들이 다 노래를 불러야 돼요.
음,
그래서 거기서 제일 잘하는 애 꾀꼬리 같이 목소리가 그러니까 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하이라이터까지 올라가는 애들, 뭐 그러니까 바이, 바비레슨, 뭐 바, 바이브레터, 어 바이브레이션 하는 애들은 조금 독창으로 시키고, 음.
바이브레이션. 어,
경쟁을 하도 많이 시키니까.
김정은 이제 그런 분, 그, 한, 어, 그 사람, 그, <laughs> 한 분,
걔. 내, 내가 이제는 한국 사람 다 된 거야. 걔, 김정은 걔 할 수가 없지.
어, 그 사람. 응.
와, 큰일 나지. 무조건
왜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픽하잖아요. 이제 잘하는 사람들. 그럼 어떤 사람들을 좋아해요? 노래 스타일이나 아니면은 외적인.
복스럽게 생긴 거. 일단 여자가 복스럽게 생겼네. 그러니까 목소리가 너무 이렇게 막 꾀꼬리처럼 막 찰랑찰랑한 애보다는 약간, 약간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한 목소리.
아, 목소리도.
그 이설주 얼굴도 좀 복실복실하잖아요. 복실강아지처럼.
어, 아, 그리고 원래 얼, 그, 목 두께 따라서 가잖아요. 이제 목소리도 이제 카랑카랑하거나 아니면 그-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현송월이는 외모에서 딸린 것 같아. 느낌이. 노래는 잘하는데.
오, 진짜요?
현송월이는 에, 외모는 이설주가 훨씬 낫지.
아,
응. 그러니까 현송월이는 내가 보니까 외모에서 딸린 것 같고, 응.
근데 그 김정은 첫사랑 아닌가요? 현송월이?
자기보다 열 몇 살 높은데
그렇죠. 네, 누나로 첫사랑이라고 하더라고요.
서, 서문이 아닐까요?
어, 한국에선 그렇게 알려져 있어. 아,
좋아는 했겠지만, 좋아는 했겠지만, 근데 가수로서 좋아는 했겠죠. 어릴 때 그 목소리가 좋잖아요.
음, 음,
현송월이가 백마, 백마, 백마 노래라는 게 있거든요. 무슨 그 노래 어디 있을 거예요. 그 노래를 현송월이가 불렀거든요. 그래서 아마 장군님에 대한 첫 그 백마 이거 타고 가는 장군님 멋있다는 그 노래를 아마 현송월이가 불러가지고 그래서 아마 인기가 많았을 거예요. 근데 외모상으로는 아닌 것 같아.
아. 만약에 리설주보다 더 이쁜 사람들도 있을 거잖아요. 이제 연예인으로 이제 진출을 하게 되면은 이, 리설주나 이제 그, 그쪽에서 좀 커트하지 않을까요? 그런 건 없어요.
어, 당연하죠.
아, 나보다 이제 이쁜 것 같다 그러면 커트 시키고.
근데 이설주가 만약에 아이를 만약에 첫 아이를 아들을 낳았더라면 김정은이가 바람은 안 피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김정은이도 지금은 어, 사실 김일성 때는 김정숙이가 위암으로 먼저 죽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어, 김일성의 엄마는 위암으로 죽었고 그 다음에 김정숙이는 자궁암으로 죽었단 말이에요. 애를 낳다가 죽었거든.
음.
예, 애를 낳다가 출을 너무 해가지고 전치태반으로. 그러니까 북한에는 의술이 없으니까 그게 뭔지는 몰랐는데 한국에서 보니까 이게 전치태반의 자궁암인 거예요. 자, 자궁 내막암의 경부암으로 해서 죽었고, 그러면 김일성이는 어떻게 보면은 김정숙이가 죽고 나서 여자의 삶 자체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김정일이가 봤을 때는 계모 손에서 너무 불우한 생활을 보내다 보니까 좀 엄마에 대한 정이 너무 그렸던 것 같아요.
음,
엄마에 대한 정이 너무 그렸던 것 같고, 그다음에 김정은이는 나름은 아버지가 저렇게 여자 보기 지지리도 없지만 자기는 그래도 어 어쨌든 대내적으로 자꾸 소문이 돌잖아요. 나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는 걸 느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실은 여자를 공식석상에 이렇게 데리고 나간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 와이프를 인정하는 거거든요.
음.
리설주를. 안 데리고 나가면은 베일에 많이 쌓였잖아요. 비밀에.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김정은이는 그렇게 막 여자 문제가 복잡하게는 좀 조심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어, 그 다음에 리설주가 만약에 아들을 안 낳았다면 다른 여자를 볼 확률은 없지만 그래도 이번에 아들을 낳았단 말이에요.
오, 의외네, 좀, 오.
딸 둘에 아들 하나잖아요.
아, 딸 둘에.
응.
맞아, 그렇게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 이, 그, 수, 그, 아직 노출 안 한.
응. 응.
아, 그렇, 아,
그러니까 너무 어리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아들 못 낳으면 사실 김정은이가 뭐 자기 대를 이으려고 또 뭐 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 김주아라는 북한에 지금 새로운 연예인을 지금 태어났잖아요.
음, 음, 음,
탄생했잖아요. 그 북한 역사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여자가 저렇게 활개치고 뭐 진짜 아무리 아버지가 장군님이라 할지라도 할 수가 없는데 지금 새로운 연예인을 지금 떴어요, 얘가.
음.
그러면 과연 저 체제가 무너지지 않을까?
북한은 여인 천하다.
없죠.
아니, 지금 현재
될 수가 없죠.
김주아 때문에, 아, 김주아.
김주아, 그다음에 뭐 리설주, 현서, 현서, 어, 이 전부 다 여인 여인들이 그리고 그 여, 여, 여동생 이름 뭐 김여정.
음. 현송월이. 예. 근데 어, 김여정, 여정이. 근데 그래도 북한 사회의 밑바닥부터 올라오는 거는 남자는 하늘입니다. 이거를 하도 많이 강조해서 어, 그게 좀 뿌리가 좀 많이 존재하는 한 그게 쉽게 바뀌진 않을 거다.
음. 근데 여성 스타일은 별로 안 변하는 것 같아. 김주아 보면은 이제 퉁실퉁실, 아, 김주애.
주에, 주에.
퉁실퉁실 하잖아요.
응.
보면은 스타일은 안 변할 것 같기는 해요. 그, 김정은의 유전자.
근데 그 엄마 아빠의 유전, 유전자인데, 예, 예,
그 정도 잘 먹이니까 또. 근데 김여정은 있잖아요. 이 번외 얘기긴 한데 뭐 항상 볼 때마다 말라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진짜 그래서 우리가 혹시 마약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까지 돌고 해서 그러니까 너무 이래, 이래 버리니까
음, 걔는, 걔는 남자 문제 때문에 힘든 것 같아요.
응.
아, 힘들어서 거식증 아니면은 뭐 이렇게 될 수가 없잖아.
응. 응, 맞아요. 응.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애가 워낙 뭐 그 정치라는 게 쉽진 않잖아요. 이설주냐 김여정이냐.
음, 음.
어. 근데 남자는 어쨌든 여자의 치마폭에 감기 마련이잖아요. 밖에 나와서는 어, 어떻게 해도 핏줄이 진하다 그러면은 남자 형제는 남자 형제로 뭉치지만 이게 남녀 간의 그거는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오늘 원래는 저희가 이제 연예인 위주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제가 오- 예전, 그러니까 원장님의 엄청나게 이제 조금 끼 많은 모습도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긴 하는데 오늘 이제 그 부분에 남편분의 그 스토리를 듣는 이 원장님을 보니 어, 이 모습 상당히 괜찮은데요? 전 이 모습이 오히려 원장님을 한 단계 더 그, 그 기초수급자부터 한 이 스토리 있잖아요. 어, 너무 좋은데요?
말도 마요.
스토리상. 나중에 뭐 어, 출마하실래요?
네. 어.
아, 진짜요?
네.
아,
가야죠. 통일 대통령으로.
아, 통일대통령. 아니, 진, 진짜로 여기에 나중에 국회의원 나올 생각 있으세요?
하, 내가 어제부터, 아니 이게 한 십 년 전부터 계속 들어왔었어요. 물밑 접촉도 많이 왔었고 나의 너무 속마음을 다 알고 있다.
아, 아, 그래요?
응.
오, 그래요? 함께 갈게요.
아, 네.
<laughs> 이미 손 잡을게요.
아, 근데 너무 연약해서 선거 본부장으로 안 치기는 좀. 음.
아니, 저를 모르시네.
아, 그래요?
예. 제가 또, 예, 깡하면 저거든요.
음, 목소리가 힘이 없어서.
아, 알겠어요. 다음, 다음번에는 제가 저 노래 연습을 좀 더 해서 아니면 제가 이제 다음번에 우리 원장님의 반주로 제가, 아니, 반주를 먼저 할게요.
두 가, 두 개를 불러가지고 오세요.
제가 원장님 반주를 해드릴게요, 먼저.
아니, 시청자들 또 기, 기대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어, 음, 음.
알겠어요. 숙제를 주세요. 뭐 할까요, 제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노래랑 이제 오월달 춘향이 노래.
음, 알겠어요.
춘향전. 사랑, 사랑, 내 사랑. 한번 해봐요.
오케이.
사랑, 사랑, 내 사랑.
제가 하고서 레슨 받을게요.
아니, 한번 해봐요.
사랑, 사랑, 내 사랑.
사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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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랑, 사랑, 내 사랑.
사랑, 사랑, 내 사랑.
아이고, 주여.
아니, 주열해. 아니래. 나도 지금 한다고 했는데 도대체 뭐가 아닌 거지?
새로운 댄스가, 댄스가 만들어져.
이게 한국 노래는 진짜 이렇게 딱딱한 것 같아. 이게 우리 초, 우리 쪽으로 들었을 때는. 또 이 시청, 시, 근데 시청자들은 내가 보니까 또 한국 사람이니까 여기 편 들 것 같아.
계속 꿀렁꿀렁 해야 돼요. 이렇게?